큰 소리로 재촉하여 십자가에 못 박기를 구하니 저희의 소리가 이긴지라. 옳고 그름, 진리와 오류, 선과 악의 표준을 제치고 결국 목소리 큰 사람이 이겼다. 진리가 다수결로 결정된다. 사단은 모든 사람을 속일 순 없으나 다수를 속일 수 있다. 짧은 시간 안에 여론을 조성하고 유행을 만들어내고 이 여론과 유행을 가지고 숨쉬듯 자연스러운 관습과 문화를 만들어낸다. 또 이 관습과 문화는 미신적인 편견과 생각을 만들어낸다. 유행, 문화, 편견. 이것들이 큰 목소리이다. 이 큰 목소리에는 우리가 보는 것, 먹는 것, 입는 것 등이 잘 버무러진 김치처럼 녹아 들어가 있다. 사람들은 대개의 경우 김치에 뭐가 들었는지 분석해보지 않는다. 맛있으면 그만이지. 하지만 우리는 뭐가 들어가 있는지 가만히 따져봐야 한다. 우리 운명이 걸린 문제를 다수결로 남들이 내는 큰 목소리 따라 덜컥 결정해버릴 순 없다. 큰 목소리를 만들어내는 여론과 유행의 흐름, 문화 현상, 사회 현상들을 잘 관찰해보라. 거기에 녹아있는 보는 것들, 듣는 음악들, 먹는 음식들과 사들이는 물건들과 소비하는 여러 컨텐츠들을 분별해보라. 분리해내는 쪽집게 진단시약은 성경의 진리이다. 왜냐하면 성경만이 세상, 즉 유행 관습이 악하다고 일관되게 증언하기 때문이다. 그러나 사단이 만들어낸 큰 목소리에는 대담하게도 성경 말씀이 버무러져 있는 경우도 많다. 광야에서 예수님을 시험할 때, 에덴 동산에서 하와를 유혹할 때 말씀이 교묘하게 인용되었다. 선지자들을 핍박할 때도 거절할 때도 말씀이 교묘하게 인용되었다. 일례로 동성애가 문화 코드를 입고 들어오는 동안 타협한 기독교계는 이웃 사랑이라는 말씀을 인용하여 부추기고 있다. 이런 방식으로 불법이 큰 목소리가 된다. 어떻게 이런 것들을 가려낼 수 있는가? 토시 하나 틀리지 않은 말씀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의 빛으로 비춰보아야 한다. 우리에게 무슨 명령이 주어졌고 그것 가지고 어디로 가고 있는지를 분명히 인식하고 있다면 광명의 천사로 접근하는 원수를 단번에 분별할 것이다. 사단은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신다는 성경 말씀을 들고 나왔지만 그 말씀은 예수님께서 40일 동안 하나님으로부터 받고 확증한 사명과 무관한 말씀이었으며 그 시점에 적용되어야 할 말씀이 전혀 아니었다. 예수님은 40일 동안 맡은 모든 일을 수행할 수 있을 만한 은혜를 주실 것이라는 보증을 간구하였다.
그리고 그 보증을 받으셨다. 이제 맡겨진 사명을 따라 세상으로 나아가면 되는 것이었다. 그런 마당에 벼랑에서 몸을 던지는 무모한 모험으로 하나님의 보호를 시험해 볼 필요가 있었겠는가? 사명을 알고 사명의 길로 가고 있는 자는 아무리 달콤해도, 아무리 옳아 보여도, 아무리 개념 발언이어도 누구나 다 그렇게 생각하는 큰 목소리라도 엉뚱한 말들을 분별한다.